와, 기가 막히네.
지붕 위로 케이블카.
케이블카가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양쪽으로 요만큼씩 요만큼씩 집이 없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한가운데다 세워버리자.
우리는 그렇지.
아니, 저 이 집은 꼭대기다 이렇게 놨잖아요, 봐요.
어, 사이 거기 사이에 네, 사이에요.
사이야?
북한이 여기보단 더 심하지.
이 정도.
이게 자유로워 보여요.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사람들 사는 게
우리는 심하지, 북한은 더.
단체 뭐, 많이
아니야, 여긴 그래도 관광지이기 때문에
그럼.
음, 유해진 거지.
많이 이용하지. 예.
결국 중국 한족 출신들이 아니고 전부 다 외, 외국 소수민족
그렇지. 응.
조선족 소수민
소수민족이 75% 80% 이상 되니까.
여기 기차도 다니는 거 봐라.
우와, 기차 길다.
저거 타고 저거 타고 길림성인가 가면은 2박 3일 가야 되잖아.
12시밖에 안 됐어?
2박 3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기차가 천천히 간 것 같아.
여기 여기니까 들어와야지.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 열여섯 칸이야, 이게.
이렇게 쉬었어? 그 사이에?
어. 와, 열여섯 칸. 우린 여덟 칸. 길어야 열 칸이야.
아니에요? 화물차 다니면 30칸
음.
밭에 있는 이렇게 막 이- 이상하게 생긴 거 사진 붙어 있는 거 다 묘잖아요.
어, 어, 어. 어.
묘고 그거는. 응. 그거 말고 집안에
묘는 이쁘게 잘 해놨대. 돌로 이쁘게 이렇게.
그거 하면 우리 같이 막 풀 베는 거는 안 해도 되고 높으니까.
안 하지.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는 아침에 닭이 울면은 꼭 그 시간에 울어가지고 깬다니까?
아니 밤새도록 울어.
1층도 울어.
너무 꼭두새벽부터 울더라.
우리는 1층이라.
얘네는 시, 시간도 모르고 울어.
내 거는 또 그거 누르면 안 돼. 요거 있어, 요거 있어. 배터리. 나 처음에 모르고 이거 무지하게 눌려댔어.
두 개 누르면 꺼져요.
두 개 눌러도 안 꺼져.
내가 이게 그래, 내가, 내가 잘 못 보겠더라고.
다 해봤어.
어, 또 안 되지 요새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왜 있나 봐봐 나처럼.
어, 불만 불만 나가면 꺼졌다고 생각.
엄마야?
아니.
무서워.
어.
보였지?
미쳤다 미쳤다.
저 케이블카 가운데 구름이 걸리면 되게 올라가.
이게 걸어간다는 길이야.
버스 저기로 와서 이쪽으로 와요. 저 케이블카 타러 내면서 저쪽으로.
이것이 중국이야? 이것이 중국이야?
장가계야 중국 장가계.
와우.
여기, 여기가 더 최고다.
저기가 천문산. 진짜 여기가 아 어머
온 천지가 다 지금
여기가 몇시 몇 시?
몇, 몇, 몇 년 전에.
어. 어머 내려가는 거는
여기서 움직이면 무슨 야, 정말 정말이다.
여기는 저기가 정류장인가 보다. 아니네.
아니야.
케이블카 저 뒤에도 있어?
야, 이게 하늘
어머, 이 도로가 이
옛날에는 이게 없을 때
잔도가
그 정도네.
올라가는 거야.
와, 얘 봐, 얘 봐.
또 올라가. 이제 구름 속 구름 속으로 들어가.
어머 어머 어머.
저 위에.
어머 나는 여기 여기서 내린 줄 알았. 저장 저장 내린 데다 여가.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들이.
음,
기가 막히다.
이제 우리 구름 속으로 들어간다.
야, 기가 막히다, 야.
동영상 찍어야겠다.
어메 어메.
오메 오메.
이거, 이거 절벽. 저 위에 뭐 있어요? 이 잔도같이.
어, 그, 그 집도 있다 집도.
안 보여, 안 보여. 어머, 어머.
아,
여기 올라가는 이거 아니냐 이거.
이거 맞아.
아, 그러네.
Oh my God.
웬일이네.
볼 수 없어.
이 사장 올라가는 건 그렇다 치고 내려오는 사람은
이게 안 내려오지. 내려올 때는 더 힘들어. 올라가면 여기는.
이거 정상이랑 물 뭐 이런 거 올라가는
그런가 봐.
아, 그런 거 고치고 그런 데인가?
어, 맞아요.
아니 아니 그 캐, 이렇게 도로래처럼
그냥 묶어놓은 거야. 어.
옆에 집이 있어. 옆에 집이 있어.
집 아니고
올라가는 근데 이제
아,
밑에 봐.
나.
기가 막히다.
우리가 이런 데를 지금 왔다는 거잖아.
어. 살살 움직여. 이렇게 케이블
어 그러고 있어 지금 안 그래도.
어, 흔들려, 흔들려. 구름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머 이슬비 와.
에?
여기 이슬비 와. 창가 창에.
청가 청내 분.
어.
음, 이쪽에 산 좀 봐.
음모지 음모 음모래.
열심히 봐, 혼자.
와.
어머, 산에 나무가 이끼 같아.
어머, 야, 여기 완전히 없어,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네.
어.
여기만 보고 있어요.
Oh my god.
딴 데 보기 싫어요.
어, 안 보여.
Oh my god.
근데 이거 관리 잘해야 되겠다.
못 빠졌어. 아, 야, 나 뒤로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알고 있어.
바퀴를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저기서 내려와.
아니야, 괜찮아.
저기서 내려온 사람 얼마나 무서울까?
Oh my god.
와, 이 산역 앞에서 이게 직선으로.
와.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 사람 있어.
여기 봐봐 뒤에.
몇 미터야, 이게?
여기, 여기.
운물을 보는 거야. 어제 비가 와서.
저기 있네요.
그러니까.
산 있다.
깜짝했으면 저 잔도 밑에 안 보여가지고 잘 걸어 다녔다.
이거 너무 저거 너- 저거 너무 많이 기어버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렇지. 더 끼면 안 되지.
이게.
그냥 뚝딱 다 내려와야 돼.
신선 노름하다 온대잖아.
이거 왕복이야? 갔다 오는 거야 또?
응.
어. 그래서 언니 표 잊어먹어서 못 탈까봐 표 달라 그러더라.
아.
잘못하면 잊어먹는다고.
우리 내려올 때는 에스컬레이터 10번 타고 내려온다 하지 않았어?
열두 번.
12번인가 뭐 10번인가?
이거 타고 안 오고.
몰라요.
그래요?
타고, 근데 저쪽에 사람이 있어.
어. 와. 어, 이거 오잖아. 이렇게 많이 타고 오잖아.
그걸
아.
아니야 이거 타고 내려오는데
에스컬레이터 타고
타고 오다가
에스컬레이터를 열 몇 번, 열두 번 탄다고 했어.
그거 알지?
중간에서 이걸 탈까?
이게 타면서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라고.
뭔 소린지 모르겠어.
저기 어디서 이걸 타는지.
길기도 하다.
여기까지 이거 타고 올 거야.
여기까지는 이거 어 야, 말이 30분이지, 세상에.
30분이니까.
이거 타고 와서 그럴 것 같아.
전 세계에서 제일 긴가?
그럴 것 같은데, 진짜.
몰라요. 와. 따박따박 타대 해. 따박따박 탔어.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덜컹거리다, 진짜 차.
이 집들은 시끄럽게 하나가.
지나가면 무조건 덜컹거려.
딱 여덟 명씩이잖아.
어, 다섯 명만 타라 그러더니.
어마무시하다 진짜.
어, 이게 가렸어. 금방.
이제 쑥 떨어지잖아 밑으로.
어.
저기
다 내렸다.
툭 꺼져.
응.
여기 벌써 해 넘어갔네? 저기만 해지 있네? 그지?
셋이 안 됐어.
파도다도 와 소리가 나와 파도가도.
감탄사만 저절로 나와 감탄사.
그래서 사람들이 장가계 장가계 하고 그러는 거야.
괜히 한 게 아니었어. 아니 그 사진을 봐도 장가계는 어마무시하잖아.
자국민들도 많잖아.
응. 자국민들 여기 못 온 사람 어마어마하대. 우리 그 중국인이랑도 여기 못 와봤대.
어. 하기야 우리네도 뭐 진짜 가볼 만한 데는 못 가본 데가 많잖아.
이게 개인적으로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 인터넷 예약해서 예매해서 자국민도 그냥은 안 들어온대. 여기 다 이렇게 예매 우리 인터넷 하듯이 온라인.
응. 응. 하나하나 다 각는 곳마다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요.
티켓팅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아니요.
이게 개인으로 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
쉽지 않은 곳이야.
그러니까 와서 그렇게 티켓팅을 다 해, 미리 해놔야 되니까.
어, 어, 어.
아, 예. 찍어댔어요. 뒤에 오는 케이블카.
내 건 못 찍으니까.
아, 진짜 여기는 중국은 진짜 이 경치 경관이 너무 아, 올 때마다 좋아.
그렇죠.
그리고 길을 어떻게 이렇게 잘 해놨나 몰라요. 그 산 속에다가 그냥 아우.
원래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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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거 다 하나하나 만들어 가지고 또 장사 되잖아요. 가면 돈도 되니까 다 만드는 거 뒤에 뭐 또 어느 거 만들 건지 이 없는 거 손님들이 힘들다 하면 무조건 또 그걸로 하나 또 만들어 버리고
그러니까요. 예. 음, 어. 우리 옛날에 한 20년도 넘었을 거야 아마.
예 그렇죠.
저쪽에 저기 어디야?
태산 그쪽으로 태산 용산 그쪽으로 청도 그쪽으로 돌았었거든요.
예. 어.
거기도 이 길이 그때는 여기는 여기를 잘 해놨대요.
예.
거기는 그때 우리 갔을 때는 이 길이 없었어요.
길도 제대로 안 되죠.
아우, 그래도 그 길을 하는데 아우 막 끔찍해 여기 저 이거 보질 못하겠어요. 그래도 여기 운전하는 사람들이 엄청 운전 잘하시대요.
예. 잘해요. 옆이기 힘들어가지고.
샥
응.
많이 눌러대.
아니 또 안 할라 그러면 아씨 또 저거 아
그냥 눈으로 보는 것도 좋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어. 내 마음에다가 다 담아놓는 거야.
그렇죠. 얻으면 찍게 되면 또 그렇게 안 나와요.
나 진짜
내 마음에 다 담아갈 거야. 또 아이까는 안경만 쓰고 볼 때하고 또 이렇게 볼 때하고 또 틀리네.
그렇죠.
당연하지.
어?
여기에다 비 딱 와가지고 밑에 운에 또 보면 또 보기 좋아요.
어. 진짜 비 오고 난데 여기 진짜 이거 타고 내려가려면 와 진짜 멋있겠다.
그렇죠. 근데 잘못하면 아무도 안 보일 수도 있고.
끝내줘. 어 그래요?
예.
여기 워낙에 높으니까.
그렇죠.
지난번에
여기 해발 어떻게 돼요?
1100.
천배.
1100.
딱 구름 있는 요 사이에 구름이 한 800m 요 정도의 구름이 많아요.
여기 지금 케이블카 타고 지금 이거 하는 거야.
1100.
예.
고지가 1100 고지.
어, 어디? 멋있지?
아니 저는 저까지 올라갔는데 여기 올라가는데 막 비가 어우.
이렇게 해야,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보자.
저.
어떻게 하면, 아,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아니, 아닌데.
아 과자가 되게 맛있다.
잠깐만.
쫀득쫀득해가지고.
어,
예.
아 아니에요 됐어요.
들어줄까?
아니 맛있어.
그렇지?
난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거든. 또 깨소금이라 또 더 고소하지.
어, 됐다. 멋있지? 케이블카 타고 지금 내려가는 거야.
어,
어, 이거 봐. 오.
맛있구만.
아유 이거 케이블카도 엄청 많을 거야.
와, 완전 이게 절벽이 엄청하다.
한 20개씩 되나 보다.
이거 봐, 이거 봐.
한 40개 정도 되나 보다. 오르내리고. 케이블카. 그죠?
그렇게 되죠.
그 정도 될 것 같아.
그렇죠. 되죠.
이게 어디래?
이게 이제 어디지?
천자산?
천자산이라.
천자산?
어. 아, 완전 이게,
아,
엄청 빨리 가네 저거는.
오,
우리 가는 게 이렇게 가니까요. 하나는 늦지만 두 개면 빨라요.
음, 이거 엄청 빨라.
그렇지. 아, 시네.
와.
멋있다. 그지? 야, 공기랑 되게 좋다.
우리 내려가는 건 굉장히 천천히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엄청 빨리 올라가.
야.
예.
산 속이니까.
뭐 하고 있니? 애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네.
오래 타네, 케이블카를.
음. 아니, 아까 다른 것도 타고, 이게 또 다른 거.
있어.
아니요, 같은 거 같은 거예요.
하나? 어. 아, 아까 올라왔으니까 내려가는 거구나.
예.
아, 하나. 이게 뭐지?
아, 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이게 뭐지?
할머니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음, 그래.
TV 보느라고.
음. 어, 아까 이거 타고 올라왔던 거 지금 내려가는 거야.
그
음.
응.
캐리어 된대? 캐리어 그거 열쇠 바꿀 수 있대?
오, 가파롭다. 야, 이봐라, 산속 림 골짜기가.
그 천문동도 오늘 보는 거야?
천문동? 모르겠어. 천문동 오늘 보는 거야?
아니요, 다음날.
다음 날이래. 이거 봐.
음. 이나 안 좋네.
안 좋아? 음, 알았다. 이따 가서 할게. 이따 가서 할게. 끊긴다. 신호가 안 좋네.
두 사람씩 다 골라.
음, 이게 사, 아니 그 많던 사람이 이게 얼마나 넓으면 분산이 돼버리니까 사람이 없냐고 얼마나 넓은 땅덩어리.
지금 이거 가는 것도 어, 팀마다 일정이 틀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무슨 팀은 어디 방향, 무슨 팀은 어디 방향, 날짜에 따라서 또 틀리고,
음, 다 분산.
음, 서로 바꿔가게.
분산돼.
예.
분산돼서.
아니 그 아까 우리 처음에 왔던데 어마어마했잖아 사람.
어.
근데 싹 분산돼 버리네.
그, 그 팀은 어, 일로 안 내려가고 저쪽으로 또 계속 갈 수 있어요.
응.
근데 우리는 우리는 케이블카를 지금 어, 여기서 저쪽으로 가면 양가계 케이블카 내려갔다가 엘리베이터 못 타게 돼요.
음, 그러니까 내 말이. 음,
그래서 아예 여기는 갔다 왔다 하고 저쪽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다시 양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고
음,
음.
길 순서 순서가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예.
그렇지, 맞아.
어, 어떤 데는 어, 여기 케이블카 안 타고 그냥 엘리베이터 올라가고 그다음에 여기 천자산까지 저 위에 차보로 차 타고 와요.
음, 음,
어, 차 타고 가는 거.
예, 와서 다 구경하고 케이블카는 안 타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것도 있고 우리는 지금 케이블카 이
아,
음.
천자산 케이블카 한 번 더 있으니까 그럼 여기 갔다 왔다 하고 저기서 또 올라오고 그래.
음.
저기 혼자 타고 간다, 여자.
이건 어디지?
천문동 천문산 천문산 예.
아, 천문동, 천문산? 내일 간다고?
아 27일 날 예.
어, 여기가 나, 멋있다는데 날씨가 <laughs> 좋아야 된대.
예, 거기 <laughs> 그날은 괜찮을 거예요. 비가 작은 비라서
음.
비가 짝- 살짝 오니까 훨씬 멋있더라고.
예. 예, 어떤 데는 거기 올라가 천문산 올라가서도 뭐도 안 보여요.
음.
그러다가 쭉 내려오면 물에 확 보면 아, 또 좋은 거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설악산 공금성 올라갈 때 비가 살짝 왔는데 우와 그냥 신선이야. 근데 내려올 때는 이제 비가 안 오니까 우무가 지잖아. 그러니까
어, 저 사람 혼자 타고 가.
아니야, 아, 알았어.
요, 요 시간에는 손님 좀 적어요.
아, 점심시간이라 그래. 어, 한 그루가 아까워.
그렇죠.
천천히 오니까 좋네.
네.
아까 올라갈 땐 빨리 올라갔어.
다 옮겨?
다 왔어요.
봐도 봐도 또 카메라를 들이대네.
음, 이뻐.
진짜 대단하긴 하다. 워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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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으니까 그 많은 사람을 풀어놔도 이게 다 이게 해결이 되네.
저기라.
야, 언니, 똑바로 앉아봐.
옆을 보나 앞을 보나 그냥 뒤를 보나 어쩌면 그렇게 세상에.
음.
아우. 저기 좀 봐봐. 저기. 어, 어. 세상에 구름이 있어가지고 더 환상이야.
그러니까 날씨 아주
어.
쉽지 않아. 이, 이런 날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대. 비 오는 날이 더 많대는데.
여기는 비 오는 날이 많아. 1년에 한 6, 6 70%가 비가 오니까.
검색하는 거는 전혀 못 따라가.
못 들어가죠.
따라가는 사람 없어.
그리고 언제 시간이 있을까? 우리 시간이 없어.
왜 잠도 안 자잖아.
그러니까.
아침 새벽이면 뭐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밤 전.
하루에 3시간 자잖아.
그리고 어떻게 버티냐.
음.
근데 그,
나중에 동영상은 형부가 다 보내주세요.
공짜로?
여기 앉아 맞는 거야?
와,
没事没事，我这样
계단이 다 있다. 중간중간하고 계단이 저렇게 다 있어. 올라가는 계단들이.
他也不会说汉语。
자기네들만이 올라가는 길들이 다 있구나. 짐 갖고 올라가고 막 이런 사람들.
내 다리 이리 와. 내 다리 이리 와.
这里好像他们汉语
내가 이게 왜 그랬나 했더니 이게 자꾸 딴다 그랬어. 왜 그래?
뭐가 떨어?
어, 어저께 이렇게 했다 그랬어.
슬럼
그게 계속 그래놓은 것 같아.
이
어, 싫어.
是那个吗？
배?
一个细的后面
아니 왜 배, 이거를 해놨을까?
안 했어.
안 만졌어.
빙고 올라간다. 내려올 사람만
어, 언제 찍혀? 지가 알아서 될, 될 때까지 그러는 거야? 파노라마로 해놓은 아닌데? 아니야. 실시간
韩国吧。对，咱来的时候坐
파노라마로.
来的时候坐这个，走的时候坐这个。
你就站这儿就行，我去这后面。
在这玩玩一圈转一圈。